어떤 한 사람이 예수님께 다가와서 이렇게 요청했습니다. 선생님, 내 형을 좀 찾아가 주셔서, 내 형에게 찾아가 주셔서 아버지가 물려준 유산을 나와 나눌 수 있도록 형에게 좀 명령 좀 해주세요 라고 요청을 합니다. 아마 이 사람의 형이 아버지가 물려준 유산을 이 동생과 나누지 않고 혼자 다 차지하려고 했던 것 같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사람의 말을 듣고 이렇게 답변하셨습니다. 나는 재판장이 아니다. 나는 상속 문제를 다루는 법무사나 변호사가 아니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는 그 사람에게 탐심을 물리치라. 탐심을 물리치라. 이렇게 말씀하시고서 다음과 같은 비유를 들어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비유의 내용은 이것입니다. 한 부자가 있었는데 그해 농사가 아주 잘 되었습니다. 잘 되어도 너무 잘 되어서 곡식을 쌓아둘 창고가 부족할 정도였습니다. 그래서 이 부자는 창고를 더 짓기로 했습니다. 그리고는 창고마다 곡식들이 가득가득 쌓여있는 그 모습을 상상하면서 이렇게 속으로 말했습니다. 이제 마음껏 먹고 마시고 즐기자. 자, 이때 하나님께서 이 부자의 말을 들으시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어리석은 자여, 오늘 밤에 네 영혼을 내가 찾으면 네가 쌓아놓은 것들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여기까지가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비유 내용입니다. 자, 이 비유에서 제가 강조하려고 하는 핵심은 두 가지입니다. 첫째는 이 비유 속에 나오는 부자를 하나님이 뭐라고 부르셨는가? 그리고 두 번째는 예수님이 이 비유를 말씀하신 후에 이 비유 속에 나오는 부자에 대해서 뭐라고 평가하셨는가? 자, 그러니까 첫째는 하나님이 이 부자를 뭐라고 불렀는가? 두 번째는 예수님께서 이 비유를 마치신 후에 이 부자에 대해서 뭐라고 평가하셨는가? 요 두 주제를 가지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하나님께서 이 부자를 뭐라고 부르셨는가? 뭐라고 부르셨습니까? 이르시되 어리석은 자여, 어리석은 자여, 이렇게 불렀습니다. 하나님께서 왜 이 부자를 어리석은 자라고 부르셨을까요? 그 이유는 이 부자가 뭔가를 착각했기 때문입니다.
그 착각한 내용이 뭐, 무엇이겠습니까? 우선 이 부자는 창고에 가득 차 있는 이 곡식들이 자신의 능력과 자신의 땀과 노력으로만, 자신의 그 노력의 결과로만 주어진 것이라고 착각한 겁니다. 그래서 이 모든 것은 내 거야 라고 자신의 것이라고 착각했다는 겁니다. 이 비유에서 부자는 뭐라고 말했습니까? 내가, 내가, 내가라는 말을 강조했고, 내 곡간, 내 곡식, 나의 라는 말을 강조했습니다. 내가, 내 곡간, 내 곡식, 이, 이것을 강조했다는 건 뭘 의미하는 거겠습니까? 이 모든 것은 순전히 내 노력, 내 힘으로 얻어진 거다 라고 생각했다는 거고, 그래서 이 모든 것들은 내 거야 라고 생각했다는 겁니다. 이것이 착각이라는 겁니다. 물론 이 부자의 노력도 있었겠지만 신앙적인 입장에서 근원적으로 생각해 볼 때에 밭의 소출이 풍성했던 이유는 뭐겠습니까? 그 이유는 이 부자와 그리고 부자 밑에서 일하는 인부들이 일할 때, 밭에서 일할 때 하나님이 일할 수 있는 건강을 주셨기 때문이고, 이 밭에 농작물을 심었을 때 하나님이 그 밭에 햇빛과 비를 골고루 주셨기 때문이고, 또 수확 시기에 태풍으로부터 막아주셨기 때문에 풍성한 그 소출을 거둘 수 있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인간이 아무리 일을 하려고 해도 건강에 따라주지 않으면 일할 수 없, 없는 겁니다. 실감하시지요? 아무리 땀 흘려 노력을 해도 하나님이 햇빛과 비를 주시지 않으면, 그러니까 어떤 환경을 조성해 주시지 않으면 수고의 결실을 얻을 수가 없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이 부자가 풍성한 수확을 할 수, 할 수 있었던 이유는 하나님의 은혜의 결과이고, 그러므로 이 모든 것들은 신앙적으로 생각하면 하나님 것이라는 얘기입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온 하나님 것이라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이 부자는 그 사실을 깨닫지 못하고 내가, 내가 이렇게 했다. 나의, 그래서 나의 곡간이다. 나의 곡식이다. 이렇게 이 말을 강조하면서 그 모든 것들은 내 노력의 결과라고 착각한 것이고, 그래서 내 거다라고 착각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부자를 가리켜서 어리석은 자여, 어리석은 자여 라고 말한 것입니다. 말씀하신 것입니다.
이 부자가 갖고 있는 물질관은 신앙적인 입장에서 볼 때에 바른 물질관이라고 할 수 없습니다. 성경에 참 올바른 물질관을 가진 사람이구나라고 보여준 그런 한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다윗입니다. 역대하 이십구 장에 보면은 다윗이 성전을 짓기 위하여 금과 은과 각종 건축 재료들을 하나님께 드릴 때 다음과 같은 고백을 하며 드렸습니다. 금과 은과 각종 건축 재료들을 하나님 앞에 아낌없이 드릴 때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천지에 있는 것이 다 주의 것이로소이다. 그리고 이 모든 것이 주께로 말미암아 싸우니 우리가 주의 손에서 받은 것으로 주께 드렸을 뿐입니다. 이 모든 것들은 주님께로부터 온 것입니다. 그러므로 주님께로부터 온 것, 주의 손에서 받은 것, 주님께 드렸을 뿐입니다. 이렇게 고백하며 드렸다는 겁니다. 이 모든 물건이 다 주의 손에서 왔사오니 다 주의 것이니이다. 그러니까 다윗은 하나님께 예물을 드릴, 드릴 때 자기가 드린 모든 것은 원래 하나님 것이었고 지금 드리는 것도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이고 그래서 하나님 것을 하나님께 드렸을 뿐이라고 고백하며 드렸던 것입니다. 다윗은 결코 내 것을 하나님께 드린다 생각하지 않았던 겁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 하나님 주신 것, 하나님 것, 이것을 드렸을 뿐이다 라고 고백하며 드렸다는 겁니다. 이게 바로 다윗이 갖고 있었던 물질에 대한 가치관이었습니다. 또 한 사람의 교훈을 좀 귀담아 들을 필요가 있는데 신명기 팔 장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꿈에도 그리던 가나안 입성을 앞두고 앞두었을 때 모세가 다음과 같이 세 가지를 경고했습니다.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이제 그 가나안을 향해 행군했었는데 드디어 이제 가나안을 입성을 눈앞에 둔 겁니다. 그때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세 가지를 경고했는데 첫째는 조심하라입니다. 뭘 조심하라일까요? 이렇게 말했습니다. 너희들이 이제 곧 가나안에 들어가게 될 터인데 거기서 배부르게 되고 거기서 집을 지으면서 편안하게 살게 될 때, 그리고 은금이 많아지고 소유가 풍부하게 되었을 때 하나님을 잊어버리지 않도록 조심하라.
두 번째는 착각하지 말랍니다. 너희들의 능력과 너희들의 손의 힘으로 재물을 얻었다고 생각하지 말라. 신명기 팔 장에 있는 말씀입니다. 세 번째는 기억하라입니다. 오직 하나님이 너희들에게 재물 얻을 능력을 주셨음을 기억하라. 하나님이 그렇게 재물을 얻을 수 있도록 하나님이 그런 모든 환경을 주셨고 하나님이 하신 일임을 기억하라는 겁니다. 자, 그런데 본문에 나오는 이 부자는 창고에 있는 모든 수확물이 자신의 수고의 결과이고 자신의 노력만으로 얻어진 거라고 착각하고 있었던 것이고, 그래서 이 모든 것들은 내 거야 라고 자신의 것이라고 착각하고 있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부자를 가리켜 어리석은 자여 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 여러분에게 일할 수 있는 일터를 주셨던 것에, 주신 것에 대해서 감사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 여러분에게 일할 수 있는 건강을 주신 것에 대해서 감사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여러분에게 수고의 결실을, 수고의 대가를 주신 것에 대해서 감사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이 소유하고 있는 모든 것들은 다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임을 깨닫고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는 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부자를 가리켜서 어리석은 자여라고 했는데, 하나님께서 이 부자를 가리켜 어리석다고 한, 하신 또 하나의 이유가 있습니다. 이 부자가 또 하나 착각, 착각한 것이 있다는 얘기입니다. 우리 십구 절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십구 절 시작. 또 내가 내 영혼에게 이르되 영혼아, 여러 해 쓸 물건을 많이 쌓아두었으니 평안히 쉬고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자 하리라 하되. 자, 이렇게 이 부자가 이제 여러 해 쓸 물건을 저장해 놓았으니 이제 먹고 마시고 즐기자, 이렇게 말합니다. 이때 하나님이 이 말씀을 들으시고 이십 절에 다음과 같이 말씀하십니다. 우리 이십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은 이르시되 어리석은 자여, 오늘 밤에 네 영혼을 도로 찾으리니 그러면 네 준비한 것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하셨으니. 아멘. 자, 그러니까 이 부자는 자신의 육신을 위하여 여러 해 동안 쓸 물건을, 쓸 곡식을 준비할 줄은 알았지만, 육신을 위해서 준비는 많이 했지만 자신의 영혼을 위해서 영생을 준비할 줄은 몰랐다는 겁니다.
그냥 저장했으니 그거를 자기가 누릴 수 있는 만큼 마음껏 누릴 수 있다고 착각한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 뭡니까? 오늘 밤에 네 영혼을 찾으면 네가 쌓아놓은 것들이 누구 것이 되겠느냐. 그러니까 이 부자는 육신을 위해서 여러 해 동안 쓸 곡식은 저장했지만, 준비했지만 내세를 위해서, 자신의 영혼을 위해서 영생을 준비하는 할 줄은 몰랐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어리석다는 겁니다. 물론 영생이라는 것은 물질로 준비하는 것이 아니고 믿음으로 준비하는 것입니다. 어쨌든 영생을 준비하지 않은, 내세에 대해서 무관심했던 이 부자야, 이 부자의 결말은 뭐겠습니까? 자, 이 부자의 결말을 예수님의 또 다른 비유에서 유추해 볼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의 비유 중에 어떤 비유가 생각나십니까? 부자와 나사로. 부자와 나사로. 이 비유에 나오는 부자도 이 땅에서 날마다 잔치하면서 호의호식하며 살았지만 어느 날 갑자기 그에게 죽음이 찾아왔을 때 그가 소유하고 누렸던 모든 것들은 다 내려놓고 가야만 했습니다. 그런데 가긴 가는데 어디로 갔습니까? 결국 지옥으로 떨어져 거기서 영생을 보내야만 했습니다. 자, 이 부자도, 이 부자도 자신의 육신을 위해서 평생에 쓸 곡식을 준비하면서 평생을 호의, 호의호식하며 살았지만 자신의 영혼을 위해서는 아무것도 준비하지 못한 겁니다. 자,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부자도, 오늘 본문에 이 나오는 이 부자도 이 땅의 것에만 관심이 많았고 재물을 쌓아두는 일에만 관심이 많았지 내세에 대해서는 관심이 없었다는 겁니다. 영혼을, 자신의 영혼에 대해서는 준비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럼 그 결말이 뭐겠습니까? 결국 이 부자도 부자와 나사로의 비유에서 나오는 이 부자처럼 모든 걸 내려놓고 가야 되는데 어디로 갑니까? 결국 지옥에서 영생을 보내야만 하는 결말을 오늘 본문에 나오는 부자에게서도 상상해 볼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부자를 가리켜 어리석은 자여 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비유 이야기를 다 마치신 후에 이렇게 결론을 맺습니다. 비유 이야기를 끝내신 후에 결론을 맺는데 이십일 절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자기를 위하여 재물을 쌓아두고 하나님께 대하여 부요하지 못한 자가 이와 같으니라. 자기를 위하여 재물을 쌓아두고 하나님께 대하여 부요하지 못한 자가 이와 같은, 이와 같으니라. 자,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 부자는 재물은 쌓아두었지만 하나님께 대하여 부요하지 못한 사람이다. 하나님이 보실 때는 부요한 사람이 아니라는 겁니다. 예수님이 보셨을 때 이 부자는 진정으로 부요한 자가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쌓아둘 창고가 모자랄 정도로 소유물이 많은 부자였지만 예수님이 보셨을 때 이 부자는 실상 부요한 자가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왜 그렇게 말씀하셨겠습니까? 그 이유는 예수님의 말씀 가운데 자기를 위하여 재물을 쌓아두고라는 이 대목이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예수님의 말씀의 요지는 이겁니다. 이 부자는 재물을 자기를 위해서만 쌓아두는 거예요. 자기를 위해서만. 그리고 쌓아두기만 하고 가치 있게 쓸 줄을 몰랐다는 얘기입니다. 이 어리석은 부자는 오직 자기를 위해서만 쌓아두고 그리고 하나님께 감사할 줄도 몰랐고 하나님께 드릴 줄도 몰랐고 이웃과 나눌 줄도 몰랐다는 얘기입니다. 그저 자기를 위해서만 쌓아두었고 그리고 계속 쌓아두기만 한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 말씀에 의하면 하나님께 감사할 줄도 모르고 하나님께 드릴 줄도 모르고 이웃과 나눌 줄도 모르는 사람은 아무리 많이 쌓아놨다 하더라도 아무리 소유가 많다 할지라도 결코 부요한 사람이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므로 부요함이란 소유가 아니라 감사함이고 나눔이라는 이야기입니다. 믿습니까? 가진 것이 좀 적어도 하나님 앞에 감사할 줄 알고 감사하면서 행복해할 줄 알고 작은 것이라도 나눌 줄 아는 사람이 진정한 부자라는 이야기입니다. 오늘 본문 서두에 예수님께서 중요한 말씀을 하셨습니다. 십오 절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들에게 이르시되 삼가 모든 탐심을 물리치라. 사람의 생명이 그 소유에 넉넉한 데 있지 아니하니라 하시고. 아멘. 사람의 생명이 그 소유에 넉넉한 데 있지 아니하니라. 소유가 넉넉하다고 해서 사람의 생명을 연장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아무리 억대 부자라 할지라도 그, 그가 갖고 있는 돈이 자신의 생명을 더 연장할 수 없다는 얘기입니다. 연장하고 싶어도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소유의 넉넉함이 사람의 생명을 연장할 수 없듯이 소유의 넉넉함이 참 만족과 참 기쁨과 참 행복을 주는 것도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소유의 넉넉, 사람의 생명이 소유의 넉넉함이 있지 않다. 이 말은 사람의 행복이, 사람의 만족이 소유의 넉넉함이 있지 않다. 이런 말씀과 바꿔 쓸 수 있는 얘기입니다. 소유의 넉넉함이 물론 행복의 요소 중에 하나가 될 수도 있지만 그러나 그것이 전부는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참 만족과 참 행복은 소유의 넉넉함이 있지 않고 얼마나 감사하고 사느냐, 거기에 달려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참 행복과 진정한 부요함은 감사하는 사람의 것입니다. 감사의 분량이 행복의 분량입니다. 부요함의 분량입니다. 가장 행복한 사람은 가장 많이 소유한 사람이 아니라 가장 많이 감사할 줄 아는 사람입니다. 쌓아두기만 하고 하나님께 감사할 줄 모르고 드릴 줄도 모르고 그것을 가치 있게 쓸 줄도 모른다면 그 사람은 진정으로 행복한 사람이 아닙니다. 그 사람은 진정으로 부유한 사람이 아닙니다. 소유가 많든 적든 감사하며 사는 사람이 진정 행복한 사람이고 진정 부유한 사람인 줄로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행복은 소유가 아니라 감사입니다. 부요함은 소유가 아니라 감사이고 나눔입니다. 믿습니까? 기도하겠습니다.